서서 하는 무게 운동이 분명 더 힘든데 누워서 하거나 엎드려서 하는 운동이 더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안녕하세요. 김주원 움직임 피지오 연구소입니다. 쉽게 생각해 봅시다. 만약 우리가 여섯 살짜리라고 가정합시다. 여섯 살에게 서서 하는 캐틀벨 스쿼트가 어려울까요? 아니면 누워서 하는 구르기 맨몸 운동이 더 어려울까요? 당연히 캐틀벨 스쿼트가 훨씬 더 어렵겠죠. 원래 서서 하는 무게 운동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성인 이후에 퍼포먼스 중심으로 발달하면서 펀더멘탈 스킬, 즉 기초 움직임을 소실하여 보상적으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사 곱하기 사 매트릭스에서의 누워서 하는 운동 일 곱하기 일의 움직임이 가장 쉽고 캐틀벨 스쿼트에 해당하는 사 곱하기 사는 어려워야 합니다. SFMA에서는 사 곱하기 사 매트릭스를 기본적으로 적용해서 운동 처방을 합니다. 여기서 사 곱하기 사의 왼쪽 사는 네 가지 포지션을 의미하고 오른쪽 사는 네 가지 운동 강도를 의미합니다. 네 가지 포지션은 누운 자세, 네발기기 자세, 런지, 서 있는 자세로 발달하고 네 가지 운동 강도는 pattern assistance, 맨몸, 그 다음에 pattern assistance 플러스 무게, 맨 마지막에 무게 순으로 처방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